내 이름은 우류 타치오미.
메론빵맨 놀아줘.
메론빵맨은 일하느라 바쁘단다. 옛 동료 카린과 함께 이동식 메론빵 트럭을 운영하는 전직 킬러다. 과거에 나는 CODE-EL이라는 암살자 조직에 소속돼 있었다. 재미없어. 사는 게 원래 이렇게 재미가 없나? 누군가에게 걸림돌이 되는 인간을 제거하는 게 내 일이었고, 그렇다 보니 손에서 피가 마를 날이 없었다. CODE-EL의 고객은 권력이나 부를 가진 이들이 대다수였다. 그 정치인 일전의 스캔들 때문에 사이비 종교를 완전히 쳐낼 작정이더군. 그러니까 나더러 그 교주라는 놈을 없애고 와라. 힘을 가진 자들은 타인의 죽음을 바라기 마련이다. 물론 우리에게 거부권 따윈 없었다.
빌어먹을, 신자한테 돈을 뜯어내던 게 이런 식으로 들통나다니. 이렇게 된 이상 교주 자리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도망치는 수밖에.
조직의 뜻을 거부한다는 생각을 아예 하지 못하도록 길러졌기 때문이다. 그래서 아무 의문도 품지 않고 조직의 명령을 수행했다. 뭘 그리 고민해? 어차피 네 인생은 여기서 끝날 텐데. 무슨 종교인지 몰라도 넌 천국 가긴 글렀다. 적어도 그때까지는 그랬다. 그러다 스승님을 만나면서 내 인생은 송두리째 바뀌게 되었다. 바로 이 맛이야. 너무 맛있어서 눈물이. 그래, 살인은 이제 때려치우자.
녀석, 뭘 질질 짜고 그러니?
무언가를 먹고 맛있다고 느낀 건 그때가 처음이었다. 처음으로 꿈을 갖게 된 나는 스승님의 제자가 되었다.
웃는 얼굴이 그게 뭐냐? 무슨 곰치마냥 험상궂게 생겨가지고.
험상궂게 생겨서 죄송합니다. 스승님의 가르침은 거의 학대에 가까운 수준이었지만 그것도 스승님 나름의 애정이었을 것이다. 스승님께서 내게 가게를 맡기셨을 땐 기뻐서 눈물이 절로 나왔었다.
앞으로 잘해보거라, 돌대가리 침팬지야.
이 가차없는 독설. 그래도 기쁩니다, 스승님! 조직에 있을 때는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감각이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지금 보다시피 장사는 대성황을 이루고 있다.
할머니!
몸값이나 준비해두셔, 할멈!
요타!
한 가지 고민거리를 꼽자면 이 키린촌은 치안이 좋지 않다는 것. 암살자 시절에 갈고 닦은 실력을 범죄자를 잡는 데 활용하는 실정이다. 양다리 꺾어주지! 이제 다시는 못 뛰어다니겠지?
할머니!
요타!
내 눈앞에서 일어난 일이란 망정이지. 내가 연마하고 싶은 건 빵 만드는 기술이지 범죄자 잡는 기술이 아닌데 말이다. 방금 언급했다시피 우리가 활동하는 키린촌은 치안이 좋지 않다.
중심가의 빵집에 강도가 들었대. 아, 무서워서 살겠어?
아니, 이 동네 진짜 일본 맞아? 이럴 때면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라는 사실이 무색하게 느껴진다. 어느 날 카린과 함께 길을 걷고 있을 때였다. 카린, 저기 사람이 쓰러져 있어. 골목 어귀에서 쓰러진 남자를 발견했다.
괜찮으세요? 이런...
아니, 저 상처는...
남자는 이미 숨을 거둔 상태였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으니 남자의 가슴 부근에 난 얕은 멍과 괴사된 살점이 어딘가 낯이 익었던 것이다.
사룡, 이 상처 말인데 혹시...
네 생각이 맞아. 백사의 세이키치가 틀림없어. CODE-EL의 선배였던 그 흉악한 남자의 흔적이었다. 그날 아지트로 돌아가자마자 카린과 상의했다.
세이키치가 살아있었다니 조직을 탈주하고 용케 안 죽고 살아있었네.
세이키치는 조직에서도 상위급의 강자였으니까 죽이기가 쉽진 않았을 거야. 거기다 세이키치는 인간성에 문제가 있는 놈이었다. 세이키치는 선천적으로 독에 대한 내성에 강했고 그 점을 살려 독수공을 체득했다. 독수공의 수련 방식은 몹시 충격적인데 우선 뜨겁게 달군 모래에 독충이나 식물의 독을 섞고 그 안에 손을 넣는다. 그런 다음 약액에 손을 담근다. 이 행위를 여러 차례 반복한다. 수련 과정이 너무나 고통스러워 도중에 팔을 잘라내는 경우도 있다고. 하지만 세이키치는 고통의 수련을 끝까지 견뎌냈고
스치기만 해도 골로 가겠는데.
그의 왼손은 그야말로 사람 잡는 흉기로 변모했다. 거기다 본인의 흉포한 성정까지 더해져 세이키치는 살육에 깊이 심취했다.
약해, 다 약해 빠졌다고. 벌써 죽으면 재미없잖아.
임무 도중 목표물의 관계자를 몰살한 적도 여러 번 있었다. 세이키치는 유독 나를 못살게 굴곤 했다.
꼬맹이 주제, 윗선에 예쁨 좀 받으니까 네가 뭐라도 된 줄 알아?
미숙했던 어린 시절엔 놈에게 몇 번이나 죽을 뻔했었다. 그 세이키치가 조직을 탈주한 건 내가 17살이었을 때의 일이다. 세이키치가 조직의 돈을 갈취하고 탈주했다. 쫓아서 처리할까요? 아니, 세이키치를 쫓는 건 고참에게 맡기지. 넌 네 임무와 훈련에만 집중해라. 결국 세이키치는 조직에 쫓기는 몸이 됐고 언젠가부터 사망설이 나돌기 시작했다. 과거의 일은 제쳐두고 그 흉포한 놈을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었다. 카린, 세이키치의 위치를 알아봐줘.
알겠어. 일반 시민한테 손을 댄 이상 반드시 잡아야 돼.
골목의 시체는 아마 독수의 희생양이었을 것이다. 키린초는 스승님께 물려받은 소중한 보금자리다. 우리 손님들은 반드시 지킨다. 어떻게 해서든 그놈을 막아야 돼. 키린초에서 만행을 저지른다면 설령 선배라 할지라도 봐주지 않을 것이다. 세이키치의 소재를 알아내는 건 이상하리만치 쉬운 작업이었다.
교회에 있는 폐허에 아지트가 있어. 근데
왜, 뭐 문제 있어?
암만 생각해도 일부러 아지트를 드러낸 것 같단 말이지. 조심해. 함정일지 모르니까.
알겠어. 명심하지. 해질 무렵에 나는 카린이 알려준 장소로 걸음을 옮겼다. 세이키치, 거기 있는 거 다 알거든. 당장 나와!
그러자 세이키치가 기둥 뒤에서 꾸물꾸물 모습을 드러냈다. 백사란 별명에 걸맞게 흡사 뱀을 연상케 하는 움직임이었다. 오랜만에 보는 세이키치의 얼굴은 내 기억보다 늙고 수척해졌다.
녀석, 얼굴 반질반질해진 거 봐라. 그 어리숙하던 꼬맹이는 온데간데 없어졌네.
잘생겨서 미안하다. 넌 얼굴 많이 상했네. 놈의 얼굴이 창백해 보이는 건 기분 탓만은 아니리라. 가볍게 비꼬는 듯한 내 말투에 놈이 입꼬리를 씩 올렸다.
사령? 조직 최강? 웃기시네. 니까짓 게 뭐라고, 건방진 놈.
역시 기린추에서 사람을 습격한 것도 카린에게 아지트 위치를 드러낸 것도 나를 꾀어내기 위한 수단이었군. 놈은 몸을 살짝 앞으로 숙이며 거무칙칙한 팔을 늘어뜨렸다.
얼마나 대단하게 그 개같은 조직에서 최강이라 불리는지 궁금하군. 어디 실력 좀 볼까?
원한다면야 보여주지. 관람료는 네 모가지다. 세이키치가 특유의 독특한 자세를 취했고 잠시 후 날쌘 주먹이 마치 채찍처럼 날아왔다.
고통에 몸부림칠 때 난 어떤 표정을 지을까? 샤샤샤샤샤!
조직의 킬러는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 세이키치의 팔은 보랏빛으로 물들어 있다.
내 주먹이 얼마나 흉악한지 너도 잘 알고 있겠지?
물론 잘 알지. 네 주먹에 희생당한 사람만 몇 명을 보았는데. 저 팔에는 여러 종류의 독을 섞은 맹독이 듬뿍 스며들어 있어. 평범한 사람은 한 방만 맞아도 치명상을 입게 된다.
독살해주마!
너 실력 많이 늘었다. 독의 내성에 있는 코드 EL의 조직원이라도 한 번 버티는 게 고작일 것이다. 그뿐만이 아니다. 팔꿈치 관절을 뺀 덕에 세이키치의 펀치는 리치가 매우 길었다.
야!
이 거리에서 싸우는 건 불리하겠군. 그리 생각하며 놈과 거리를 벌린 그 순간 총성과 함께 내 뺨에 일자로 된 상처가 생겼다.
그렇게 나올 줄 알았지. 나랑 싸우는 놈들은 항상 거리를 벌리기 마련이거든.
치, 맞아. 그게 네 수법이었지. 놈은 내가 뒷걸음질하는 순간을 노려 총을 발사한 것이다. 이렇게 거리가 벌어지게 되면 나로선 손을 쓸 수가 없다.
도망쳐라, 도망쳐! 꼴사납게 꽁무니나 빼는 주제에 사령 좋아하시네.
때로는 도망치는 게 현명한 길이거든, 멍청아. 나는 탄환을 피하면서 기둥 뒤로 몸을 숨겼다. 탄환이 튕겨져 나가는 소리를 들으며 어디 쓸만한 물건이 없나 주변을 둘러봤다. 이걸 한번 써볼까? 마침 발밑에 기다란 천이 눈에 띄었다. 내 예상이 맞는다면 아마. 마음을 굳힌 나는 기둥 밖으로 몸을 내밀었다.
헤드샷!
어림없다. 이거나 먹으시! 나는 손에 쥔 천을 놈에게 던졌다. 천은 세이키치의 오른손에 들린 권총에 정확히 휘감겼다. 하지만
이런 낡아 빠진 천으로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나?
놈은 왼손으로 천을 가볍게 끊어냈다. 세이키치의 손톱은 독을 주입하기 용이하도록 뾰족하게 갈려있어 어지간한 나이프보다도 날카롭다. 손톱 좀 깎아라. 그래가지고 여자들이 좋아하겠냐? 놈의 수법을 간파한 나는 총의 사정거리에서 빠져나왔다.
여자한테 잘 보일 필요가 있나? 협박 한 번에 노예로 만들 수 있는데.
맹렬히 돌진하는 나를 보고도 세이키치는 엷은 웃음을 지었다.
그래봤자 네게 승산은 없다. 넌 독수의 먹이가 될 테니까.
이 상황에 웃는다는 건 그만큼 자신의 독수에 대한 자신감이 대단하단 소리겠지. 여기서 도망치면 살 길은 없다. 그렇게 나올 거라고 예상했다! 나는 최대한 가속을 붙인 후 온 체중을 실은 주먹을 높이 쳐들었다. 무조건 피해야 한다고 생각했다면 천만의 말씀.
으야!
그 과신을 산산이 부숴주마!
자기 발을 희생하다니. 팔꿈치가 박살났어. 어깨도 나갔군.
치, 벌써부터 주먹이 타들어가는 것 같아. 물론 독수에 대한 내 손도 멀쩡하진 않았다. 놈이 근거리에서 싸울 무기를 잃은 지금 죽어라 세이키치! 단번에 승부를 낸다.
아니, 죽는 건 너다.
그런데 놈은 권총을 버리고 입꼬리를 올렸다.
오른손까지 독수로 만드느라 고생 꽤나 했지. 조직에서 네가 날 앞서 나간 그날부터 널 죽이는 날만을 꿈꾸며 살아왔다.
세이키치의 집념은 가히 광적이었다.
죽어라, 사령!
하지만 시험 삼아 사람을 죽인 것과 초췌해진 몸. 어떻게 나올지 뻔하네.
아니!
거기다 이젠 총도 내다 버렸으니 놈의 공격을 피하기란 식은 죽 먹기였다. 세이키치의 쭉 뻗은 팔을 획 잡아챈 나는 그 잘난 팔을 양쪽 다 못쓰게 만들어주마! 팔꿈치를 완전히 꺾음과 동시에 탈구시켰다.
대단하군. 정말 대단해. 그치만 너한테 양팔을 꺾인 거란 것쯤은 예상했어. 그래서 난 끔찍한 고통을 아주 많이 견뎌야 했지.
그러면서 세이키치는 오른쪽 신발을 벗었다. 이건 나로서도 전혀 예상치 못했다. 발까지 맹독을. 놈과의 거리가 너무 가까워 뒷걸음질로는 피할 수 없었다. 다음 순간 놈이 다리를 번쩍 치켜들었다.
최강의 자리는 오늘부터 내 차지다!
여기서 살아남는 길은 단 하나. 뒤로 물러날 수 없다면 앞으로 나가는 수밖에!
고통에 몸부림치며 죽어라, 사령!
도박이나 다름없는 한방이었다.
대단한 집념이었어. 세이키치. 목이 부러지는 감각이 내 손에 전해졌다. 세이키치는 주먹에 맞아 그대로 나가 떨어졌다. 양팔과 목뼈가 부러진 세이키치는 더 볼 것도 없이 치명상이었지만 독이 묻은 놈의 발끝이 내 옆구리를 스쳤다. 이 야단난 네이가 발까지 독으로 무장했을 줄 누가 알았겠냐고. 훈련을 통해 독에 대한 내성을 키운 나지만 세이키치의 독을 두 번이나 맞고도 버티기란 불가능하다. 그때 세이키치의 목소리가 들렸다.
걱정 마. 넌 안 죽을 테니까.
뭐라고?
다리의 독은 미완성이야. 독성은 미미해. 몸이 버티질 못하더군. 그 거지 같은 조직의 손에 제거당하기 전에 너랑 한번 붙어보고 싶었어. 진짜 더럽게 강하네. CODE-EL은 지금 폭주하고 있어.
뭐, 그게 무슨 소리야?
아마 너도 무사하지 못할걸.
하지만 세이키치는 내 물음에 대답하지 못하고 숨이 끊어졌다. 그 후 병원에 입원한 나는 며칠간 끔찍한 고열에 시달렸다.
네가 이렇게 만신창이가 되다니 세이키치가 강하긴 했나 봐.
강했지. 혀를 내두를 만한 집념이었어. 마비 증상이 사라지고 숨쉬기도 편해진 걸 봐선 독이 빠져나간 모양이었다. 그나저나 세이키치의 마지막 말이 마음에 걸린다. 그런데 왜 녀석은 자기가 죽을 거라고 확신했을까? 조직도 그놈한텐 두 손 두 발 다 들었는데.
무섭다, 무서워.
내가 할 수 있는 건 아직 조직에 남아있는 지인들이 무사하길 바라는 것뿐이다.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어둠의 세계를 주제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소개하고 있다. 다른 영상도 꼭 한번 보길 바란다.